안녕하십니까, 유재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고객분들 이제 유학 오신 분들한테 정착 다 끝나고 한 번씩 저희 그 차원에서 정보도 드릴 겸 해서 한번 이게 제가 미팅 시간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 미모가 상당하신데 절대 카메라에 안 나오겠다. 예, 문제가 커진다 그래가지고 제가 대화로만 하기로 했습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 조기유학 마치고, 조기유학을 마치기 아니라 정착을 마치셨는데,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뭐 어디서, 한국에서 뭐 어디서 온 그 몇 학년짜리 그 뭐 남자, 여자의 엄마?
네.
이렇게? 예.
아, 네. 저는 서울에서 왔고요. 예, 서울 목동에 살다가, 초등학교 입학하는 8세 아들을 데리고, 예, 올해 1월에 입국한 엄마입니다.
예. 어, 이러 있고. 예.
예.
그럼 이제 하나만 여쭤보면 이제 뉴질랜드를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아, 일단은 맨 처음에는 아이가 좀 경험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서 미국 먼저 알아봤는데요.
예.
어, 제가 공부를 해야만 아이가 <laughs> 무료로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캐나다를 알아봤는데 캐나다도 뭐 좀 정착 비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물가가 비싸고 호주도 마찬가지인데 예, 뉴질랜드까지 오다 보니까 뉴질랜드는 영어 환경도 좋고 정착 비용도 합리적이고 그리고 스트레스 없는 교육 환경도 마음에 들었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것들 때문에 뉴질랜드로 최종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좋은데 뉴질랜드에 하나 제가 말씀드리면 뭐 비용적인 면도 있지만 굉장히 안전하다.
아, 치안.
예.
진짜 치안이요.
크라이처치는 오클랜드보다 더 안전하다.
네, 맞아요.
진짜 제가 말씀드린 영어권 국가 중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
치안도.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가끔 어떤 분들이 지진 때문에 얘기하시는데 이건 진짜 제가 거짓말 아니고 지진에 대해 연구하시는 한국 분 중에 있는 그 오빠를 두신 분이 최근에 왔어요. 그분도 인터뷰할 텐데 그분이 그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지진에 가장 안전한 도시다.
어,
왜냐면 이미 다 오셔서 알지만 높은 건물을 다 무너뜨렸고 그래가지고 제일 좀 좋다. 예, 안전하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지진 박물관도 갔었는데 모든 건물이 다 내진 설계가 돼 있어서 지진에 안전한 곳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다 돼 있어요. 예. 영어 실력이 상당하시네. 보기에는 영어를 못하실 것 같은데 <laughs> 다 알아들으셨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뉴질랜드 준비하신 준비 기간 어느 정도 됐어요? 준비 기간?
아, 저는 10월 달에 가볼까 하면서 미국부터 차례대로 봤었는데요. 아유, 뭐 그냥 네, 그냥 있지 뭐 이렇게 그냥 하다가 11월 달부터 급물살을 타서 예, 민 실장님을 만나고 가자!
10월 달? 어, 아, 예, 아, 아, 아니, 제 얘기 좀,
<laughs> 갈 수 있다.
네, 어쨌든 11월 달부터 급하게 결정해서 2달 반 정도 준비 후 입국을 한,
예. 예. 아니, 저는 이분이 이제 준비를 하던 상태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중간부터 이제 저한테 이제, 그러니까 다른 유학원이랑 하다가 이제 그쪽이랑 이제 그쪽도 잘 도와주셨는데, 좀 그쪽이랑 이제 하다가 좀 부분이 몇 가지가 좀 이제 좀 안 맞는 게 있어서 저랑 해서 이제 저는 굉장히 오래 준비한 줄 알았더니 10월부터, 거의 뭐, 예, 급물살을 타고, 예.
네, 급하게, 예, 네, 맞아요.
그럼 준비는 어떻게, 뭐 준비를 어떻게 했다? 뭐 이런 거?
준비를 어떻게 하라기보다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급하게 결정을 하다 보니까 일단 지역 결정.
급하게, 아,
오클랜드, 크라이스트처치. 크라이스트처치가 더 한국인이 적고, 사람도 적고, 한적하고 이런 곳이라고 해서 일단은 생활하기 더 편할 것 같아서 크라이스트처치로 결정을 했고, 그 다음에 학교?
음,
예.
학교.
예, 학교가 어떤지 쭉 봤더니 decile rate가 좀 괜찮은 곳들이 많이 있어서 그쪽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비행기 예약을 일단 했습니다. <laughs> 가장 먼저.
아, 그렇죠. 비행기가 제일 중요해요.
예, 비행기 예약을 일단.
비행기가, 이번에 비행기 없어가지고 난리 났었어요, 진짜. 진짜 난리 났었어요.
예, 좀 늦게 해가지고, 예.
예. 지금 제가 오늘이 몇 시예요? 오늘이 2월 6일인데, 내일도 들어오고 계속 들어와요. 비행기 때문에. 예, 비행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그래서 또, 예.
예, 가장 먼저 비행기 예약하고, 그다음에 비자를 받아니까 가장 먼저 비자 여쭤봤더니, 네.
예, 비행기. 그렇죠. 예. 비자는, 지금 요즘 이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자를 와서 받는 거는 솔직히 원래는 비자를 바꿔야 되는 게 정석이고, 그게 안 되는 경우에 와서 바꿀 수는 있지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원래는 안 돼요. 그래서 비자 바꾸는 정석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모든 제 고객들은 거의 100% 예, 비자를 바꾸라고 제가 추천합니다.
음, 네, 비자를 진행해 주시는 분 또한 굉장히 일처리가 빠르시고 정확하게 해주셔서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예, 예, 예. 저희는 뭐, 저희 팀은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뭐, 답변 수준이 거의 뭐 번개입니다, 번개.
예, 맞습니다.
예, 번개입니다.
예, 번개처럼 언제나 즉문즉답.
예, 번개죠. 예,
<laughs> 예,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학교 정하고 그다음에 집. 아, 집은 정말 끝까지 이렇게 가슴을 조이면서 <laughs> 내가 길거리에 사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집을 얻어서 정말 치안이 좋은 도시지만 또 그렇지 못한 지역이나 그런 집을 가게 되면 되게 무서웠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근데 치안이 안 좋은 것은 저희가 안 가요.
아, 아,
왜냐면은 이게 이제 엄마들이 처음에 왔을 땐 약간 이제 모른다고.
네.
와서 뭐, 하고 그냥 가이드 따라 다니다가 한두 달이 지나면 이제 여기 사람들 만나 얘기 듣다 보면은 이런저런 얘기 듣다 보면 이제 사태 파악이 끝나. 그러면 그때 저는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자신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그걸 되게 많이 따져요.
음. 아, 진짜 너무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아서, 예.
제가, 예, 예, 제가 많이 따져요. 왜? 엄마들이 지금의 엄마들이 아니야. 한두 달이 지나면 그때 본 모습이 나타나. 그러니까 만족하는 사람들은 그때 나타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름을 내걸고 하다 보니까 누가 어디 가서 누구 때문에 했다면 이제 저는 맛이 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오히려 더 되게 뭐랄까 되게 제 스스로 많이 걸릅니다.
음, 예. 좋은 곳을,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다 도와주셨고, 그러니까 거의 행정적인 업무는 제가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예, 뭐, 비자, 학교, 집, 정착 관련, 이런 것들은, 이 서류를 준비해 주십시오 하면 서류만 전달해 드리면, 그 다음에는 척척척척 다 진행돼서 제가 준비한 건 특별히 없었던 것 같고요.
예, 예, 예.
제가 준비한 건 이제 짐 싸기 전쟁이었죠. 예.
짐 싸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 일단 제일 중요해요.
네, 짐 싸기 전쟁을 한번 치르고 저희는 이사까지 같이 했기 때문에 예, 정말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을 정말 구분해서 <laughs> 미니멀 라이프.
그렇죠. 예, 예.
근데 정말 꼭 필요한 것들은 꼭 챙겨와야 하는 뭐 이런 어떤 분별력이 필요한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미니멀 라이프를 해야지. 그렇지.
그다음에 뉴질랜드 생활이나 여행 정보 같은 것들 좀 찾아보고 공부하고 왔는데 예, 민 실장님이 실제적인 <laughs> 조언들을 많이 해주셔서 아, 와서 배우는 것들이 더 많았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마음의 준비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이가 여기서 막 적응 못하고 막 이러면 어떻게 할까 막 이런 걱정 근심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아, 사실 여기 와보니까 그런 걱정을 왜 했었나.
마음에
아이는 나보다 훨씬 더 적응을 잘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23년 유학업을 하면서 아이가 적응 못해서 간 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근데 엄마가 적응 못한 적은 한 번만, 진짜 한 번 딱 한 번 봤어요. 한 18년 전 얘기인가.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리고 또 오시기 전 뉴질랜드와 오시고 난 후에 뭐가 좀 차이가 있다면?
이렇게 검색을 하고 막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뉴질랜드는 공산품이 굉장히 비싸고 막 너무 막 질도 떨어지고 그런다.
네.
그래서 쇼핑 환경이 안 좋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시골처럼 한적하고 그래서 좀 지루하고 하루하루가 너무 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아 그럴 각오를 하고 왔었어요.
네.
근데 현재 뉴질랜드에 대한 생각이 바뀐 거는 어? 안 그러네? 그냥 사람 사는 곳은 똑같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예. 그러니까 그게 어떤 엄마가 이제 도와주고자 하시는 차원에서 인터넷에 올린 게 있더라고요.
예.
근데 뭐 별걸 다 싸오래.
네, 맞아요.
근데 여기 다 팔아요. 다 팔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런 필기구 이런 거는 다 중국제이기 때문에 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굳이 한국에 들고 올 필요가 없어요. 예, 진짜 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이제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또 이렇게 아셨겠지만 웬만하면 여기서도 싼 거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구입하기 다 저렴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렴하고 2달러 샵이라고 있는데, 우리나라 다이소보다 약간 싼 것도 있고, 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예, 저렴하고. 그치? 2달러 샵 가면은 예, 예,
예. 그리고 공원이 많아서 너무 좋고, 자연 환경하고 문화하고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환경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저는 시티 쪽에 자리를 잡아서 그런지 바로 앞에 놀이터 있고, 좀 걸어가면 카페 거리 있고, 좀 걸어가면 공원 보타닉 가든 있고, 막 이렇게.
어. 너무 시티 찬양하면 안 돼. 다 시티로 내가 지금 내가 여기가 너무 힘들어져.
아, 공원, 아, 예, 예. 예, 뭐, 이렇게, 저는, 예, 이렇게.
예. 일장일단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시티가 아닌 쪽에 이제 집에 사시는 분에 한번 들렀었는데, 거긴 정말, 아, 뭐랄까, 이게 단독주택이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네, 근데 또 그 나름대로 다 이렇게 일장일단 있어요.
네.
예.
예, 어쨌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뉴질랜드에 대한 생각이 아, 진짜 아이들과 가족 위주의 문화가 정말 잘 정착되어 있는 곳이다.
그렇지.
항상 가족 단위로 움직이는 것들도 너무 많이 보였고, 그리고 수영장의 가족 샤워실과 이게 너무 저는 감동적이었어요.
그렇지. 아, 없었어요, 원래?
아, 저는 이제 7세가 되면서부터 아들이 수영장 갈 때는 혼자서 남자 쪽을 가야 됐거든요.
한국은? 아, 어,
그래서 항상 막 그 노심초사했었는데 가족 탈의실과 예, 뭐 샤워장이 있었다는 거, 그다음에 공중 화장실도 그냥 혼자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넓게 아이를 돌볼 수 있게 이렇게 됐다는 게 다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너무 편해요.
예, 음, 예, 예, 그거 다 있어요. 애들 다 따로 있어. 예. 한국도 있지 않나요?
근데 그 아기 베이비들 위주고 이제 7세 이상이면 거의 이제 예, 못 들어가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저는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애매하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 오셨을 때 첫인상? 어땠나요? 첫인상?
첫인상 일단은 겨울에 왔는데 <laughs> 여름이라서 따뜻했고 그다음에
뭔 소리? 여름에 왔는데.
아니 한국은 겨울이었는데 예, <laughs> 한국은 겨울이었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 따뜻하고 하늘도 너무 파랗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일단 좋았고 첫 번째 가장 인상적인 건 사람들이 너무 친절한 거.
근데, 아, 여름. 예, 예, 따뜻했고. 음, 그렇죠. 친절해요.
어, where 하고 물어보면은 직접 끌고 <laughs> 거기까지 예 데려다 주고 그다음에 이건 어떻게 하는 거고 막 설명해주고 막 이렇게 너무 친절 예 해서 좀 아 정말 친절한 사람들이구나라는 생각.
그렇지. 그렇지. 과잉 친절. 그렇죠. 과잉 친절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여기서 이제 유학을 23년째 하고 있지만 다른 여느 나라에 비해서 진짜 인종차별이라든가 공부시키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정말
그래서 제가 있는 이유도 있고, 예, 예.
다른 나라에 제가 가본 경험은 없어요. 근데 아, 뭐 <laughs> 프랑스랑 동남아 요런 정도 가봤는데 이제 인종차별 프랑스도 잘 못 느끼긴 했는데 어쨌든 여기는 정말 인종차별이 정말 없다라는 게 온 몸으로 느껴져요.
안 가봤어요. 미국 유학 안 했어? 다 하는 거 아니야? 예. 없어요. 예, 없어요. 거의 없어요. 예. 예, 근데 호주만 가도 있습니다.
예.
오클랜드만 가도 있어요. 예, 근데 여기는 거의 없어요, 진짜로.
음. 예, 그래서 아이에게도 저에게도 매우 친절하다.
느끼지 못해. 예.
예, 그거 좋았어요.
그리고 좀 정착하면서 불편했던 점? 뭐 좀 불편했던 점?
뭐 영어죠, 뭐.
영어.
<laughs> 리스닝이 너무 안 되니까 현지 교회를 제가 한국 사람들이 많은 것보다 저는 이제 새로운 것을 도전해보겠다 해서 이제 현지 교회를 갔는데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예.
<laughs> 그리고 일처리를 위해서, 아, 저희 집이 그 보안이 되게 강하다 보니까 소포를 누군가가 이렇게 직접 들어와서 전할 수 없는 환경이라서 소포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전화를 사실은 했는데 뭐라고 빨리빨리빨리 얘기를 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잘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직접 찾아가야 했던 거예요.
음. 그렇지. 찾으러 가려면. 아,
그러니까 영어가 아, 좀 잘 들리는 상태에서 좀 조금은 더 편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나 강한 햇빛.
예. 아, 이제 진짜 나도 지금 알러지가 생겨 좀 약 먹어야 돼.
아, 저희 아들은 예, 햇빛 알러지가 없었는데 여기 와서
너 햇빛 때문에. 예. 아니, 없는데 지금 며칠 더운 거예요, 지금. 되게 더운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얼굴이 다 막 돋아나고 그래서 좀 강하고 피부에 맞는 선크림을 잘 가지고 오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너무 더워. 예. 여기도 팔아요.
아, 여기도 예, 바나나 보트 예, 열심히 바르고 있고요.
바나나 보트 뭐 이런 거. 예.
그 다음에 좌측 통행은 교통문화.
그거는 뭐 우리나라 사람들 숙제지.
네.
근데 좀 그것도 몇 달 지나면 괜찮아요.
예, 그거는 익숙해지면 될 것 같고, 예, 예, 저도 정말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 지금 한 일주, 2주 지나니까
예. 어우, 정석이던데, 운전이. 거의 막, 쫙, 무슨 컴퓨터처럼 운전해.
칼처럼
예.
예, 좀 예, 불편했지만 적응이 되는 부분이고요. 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저 혼자 한번 이동해 보겠다 하고서 이제 민실장, 제가 차가 없을 때 민 실장님이 아, 제가 픽업해 드릴게요. 아, 괜찮습니다 하고서 갔는데 힘들더라고요.
거의 뭐, 대중교통은 뭐, 죽음의 죽음이지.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해요. 네.
예. 나 그게 좀 문제는 있어요.
그리고 막 배차 간격이 막 20분 막 이렇게.
20분이면 양호한 거지.
아, 그래요?
한 1시간, 1시간. 평일 낮에는.
아, 어쨌든 그래서 그 20분 거리에 있는 젤리파크라는 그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수영장을 가는데 정확히 1시간이 <laughs> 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녁에 픽업해 주시면 안 되나요?
네. 네, 이렇게 비굴해질 수밖에 없는 차가 없으면
그런 이야기. 예. 안 되나요? 픽업해 주세요.
제발 이렇게.
예. 그럼 뭐 정착하면서 좀 편했던 점?
예.
뭐 이런 거?
아, 저는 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민 실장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이, 아니야. 그런 거 물어보려 했던 게 아니야.
아, 정말.
<laughs> 예.
아, 그 정말 그런 거 아는데 정말 그 어떤 행정적인 업무를 사실은 저는 계속 공부를 하면서 뭐 휴대폰이고 비자고 뭐 여러 가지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런 것들이 많은데 너무 복잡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은행 계좌부터 시작해서 너무 복잡한 것들이 많고 여기는 계좌 트는데 뭐 2주 이상 걸려요, 한 달 걸려요 이런 것들을 많이 듣고 와서 불편할 각오를 하고 왔는데 정말 딱 들어오자마자 하루에 일사천리 다다다다다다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됐어요.
네, 그거 물어보려 했던 게 아니야. 아, 예. 아, 예. 네. 내가 바빠서. <laughs> 아니, 근데 빨리 해줘야 돼요, 진짜로.
예.
그거 안 해주면 엄마들이 불안해해.
그, 맞아요. 그래서 그 불안함이 없이 시작했던 게,
예. 지금도 이제 어쩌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모텔에 계시는 분들 가끔 만나거든요. 그럼 나는 말을 못하지만 불안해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예, 지금도 한 달 정도, 한 3주 넘게 모텔에 계신 분 있어요.
예.
근데 말을 못하지.
음,
예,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예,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예, 그런 부분이 예, 편했던 점이에요.
근데 제가 성격이 제가 막 늘어지지 못해요. 예, 막 전 막 하고 놀자는 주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그런 성격 덕분에 <laughs> 저는 예, 본인은 언제 안 좋으실지 모르지만 전 정말 정착이 너무 빨리 돼서 저 사실 오클랜드에 저희 외삼촌이 살고 있는데 힘들 텐데 불편할 텐데 도움 줄 거 없니?
안 좋아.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예, 예,
라고 계속 전화가 오거든요.
예.
아, 너무 좋아요, 삼촌. 정말 너무 좋아요. 계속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 그러니까 정말 아이와 현지 생활에 적응할 수 있게만 그게 포커스를 가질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뭐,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혹시 또 이제, 아, 이거 준비할 걸, 이런 거 뭐, 아, 이런 거 준비할 걸 뭐,
아, 저는 사실 빵 되게 좋아하고, 아들은 고기 좋아하고 그래서 한국 음식을 싸오지 않았어요.
예, 예.
아, 근데, 아, 한국 음식, 특히 쌀과 밥솥. <laughs>
아, 나도 그거를 좀 얘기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밥솥을 조그만 걸 하나 들고 오는데 그 얘기를 여기 밥솥이 너무 후져요.
네.
근데 한국에서 한 5만 원짜리 조그만 밥솥만 미니 밥솥만 갖고 와도 될까?
5만 원짜리 미니 밥솥이라도 들고 올 걸. 예, 이런,
그래서 그 얘기를 내가 한다면 맨날 까먹는데 이제 그거가 이제 그건 진짜 괜찮아요. 예.
예, 그런 느낌으로 그거는 꼭 가져올 걸.
그리고 음식물은 되도록이면은 안 가져온 게 좋아요.
예.
여기 다 걸려서 안 되고, 예.
뭐 육포 이런 것들 다 걸려가지고 다 뺏기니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카레 그 파우치로 들은 거랑 소고기, 하여튼, 근데 뭐 소고기 비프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파니까.
그래서 그 카레 조금 들어있다 그랬더니 그거 안 되더라고요.
안 돼, 안 돼,
절대로, 그런 어떤 리토르트 식품은 나 소고기 없다?
안 돼. 예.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래는 스팸이 들어오잖아요.
네.
cooked가 된 건 상관이 없어. 원래는. 근데 원래 이제 날거나 김치도 가끔 물어볼 때가 있어.
음,
너 이거 담근 지 얼마 2주 지나면은 괜찮다 생각하는데 2주 안 짜기면 우리 어우 전날 담았어 그럼 바로 갖다 버려야 돼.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솔직히 뭐 제가 뭐 이렇게 괜찮다 안 괜찮다 얘기 못해요. 제가 이제 그쪽 직원이 아니니까. 근데 하여튼 그런 팁이 있다. 예.
예, cooked 된 거는 그냥 저 소고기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된다.
예. 예.
예. 그리고 내 아이에게 맞는 선크림, 뭐, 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피부에 맞는 선크림.
와서 찾긴 찾는 시간이 걸리니까 갖고 와서 일단 할라 하면서 찾으면 되니까.
네. 시간이 걸리니까. 예, 맞아요.
예.
그런 것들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아이를 보내고 나서 무엇을 할 것인지 <laughs> 정도는 생각해 오시는 것.
묵념을 해줘, 묵념을. 자기 반성. <laughs> 나 한국에서 안 이랬는데 내가 왜 이럴까? 자기 반성을 해, 자기 반성.
예, 이렇게 좀, 저는, 그리고 저는 아까 편했던 점에 그 도서관을 한 군데만 등록을 하면 모든 도서관 다 쓸 수 있는 게 너무 편했고, 헬스장도 그 소개해주신 시티 피트니스 한 군데 하면 어느 지점이나 다 운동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너무 참 좋더라고요.
예, 자기 반성의 시간. 예. 다 쓸 수 있어요. 예. 예. 예, 시티 피트니스. 예, 다 돼요. 다 됩니다. 예.
아, 뭐, 예, 준비할 걸 하는 거는 저는 음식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다른 것들은 정말 여기서 좀 쉽게 할 수 있는데 정말 자기가 편한 것들, 자기가 꼭 필요한 것들은 가져오시되 막 너무 겁내고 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앞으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거, 뭐 없으면 마셨는데 뭐 해주고 싶은 뭐 이야기?
네. 예, 딱히, 예, 딱히 없고요. 민 실장님 말씀을 잘 듣고, <laughs> 예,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도움을 요청하면 바로바로 답을 주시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막, 예, 예, 바로 예, 편하게 해주시는 분이니까, 예, 예, 그런 것들을 괜히 내가 민폐를 끼치는 것이 아닐까, 이런 거, 예, 안 했으면 좋겠고,
아이고. 아, 저는 뭐 그게 제 직업이니까. 예. 아, 이제 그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어보고 해결을 해야 돼요. 자꾸 이게 끌고 있다가 더 문제가 커져.
예, 그렇게 바로바로 그냥 질문하시는 거, 예, 그런 거.
예, 예. 바로 바로. 예, 바로 바로.
그 다음에, 아, 저는 여기 와서 정말 행복한데, <laughs> 이유는 사는 공간의 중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실 때 어떤 곳을 하시더라도 주변 환경을 잘 보시고, 예, 왔으면 좋겠을 것 같아요.
근데 집은 제가 지역적으로는 다 괜찮아요.
예.
근데 집이 좀 낡을 수도 있고 새로 좋은 집이 걸릴 수도 있는데, 예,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이 좀, 예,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예.
그건 이제 그때 당시에 맞춰서, 왜냐면 이번에 같은 경우는 집이 너무 없었어요.
진짜 전쟁이었던 것 같아요.
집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전쟁이었고, 지금 아직도 지금 3, 4주 모텔, 호텔에 계신 분들이 있는 게, 예, 아직도 있어요.
예.
예, 근데 그거는 집이 진짜 없어요. 근데 이게 저만의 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정석으로 가면 그게 맞아요. 예, 근데 제가 이제 또 23년 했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래서 정말 노하우로 좀 드린 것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이게 이런 제가 이제 앞으로 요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인터뷰 같은 거 오시는 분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나요?
아, 저는 솔직히 바로 전에 한 달 전쯤에 오신 분의 인터뷰를 듣고서 왔는데 여름이니까 다 반팔만 쌌었어요.
예.
근데 그분이 사계절을 다 준비해 오라고 정말 딱 왔는데 비 오고 구름 끼니까 겨울이더라고요.
예, 예, 맞아.
예, 그런 팁들을 주셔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아, 저의 인터뷰도 별거 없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많이 되시는구나. 아, 아니, 소중할 거예요. 근데 저도 그래서 이제 3년 동안 없었잖아요.
예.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기록을 남기고 오시는 분들한테 또 각자 또 사람마다 또 이게 차이가 좀 있거든.
네.
그래서 그런 거 좀 해놓고. 그래서 좀 뭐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또 제가 정착해드린 분들 한 분씩 다 인터뷰해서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하여튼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